누군가 이렇게 묻습니다. 굳이 발전해야 되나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편하고 제일 행복할 것 같다고요? 그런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발전 없이 정체된 삶을 살면서 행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왔다면 그건 엄청난 착각입니다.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게임을 하는데 만약 레벨업을 할수 없다면 재미있을까요? 치트키 쓰고 게임하면 재밌을까요? 다이어트를 아무리 해도 살이 빠지거나 몸이 건강해지지 않는다면 할만하지 않겠죠. What makes us happy is progress. Progress equals happiness. If you're not growing, you're dying inside. If your relationship's not growing, it's dying. If your business is not growing, no business stays static. It's either growing or it's dying. If you're at that plateau, you're going down. You better do something right now. So the mindset has to be this is the way I live going forward. I am a learning machine because we're living in a world where technology is changing things so quickly, I gotta stay ahead. And that makes people fulfilled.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많은 돈을 벌거나 상을 타거나 선물을 받거나 무언가를 얻는 것에서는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 행복은 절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어떠한 목표를 달성했을 때 당연히 행복한 것이고 큰 만족감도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그 기분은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일주일, 한 달. 6개월, 1년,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 좋은 느낌도 사라집니다. 무엇을 성취했는지는 상관없어요. 인생의 행복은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추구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있는 겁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닌 계속되는 여정이 중요한 것이고 그 여정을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이 되냐가 중요한 것이죠. 제 고등학교 친구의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친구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안지하에 위치한 작은 집에 벽에는 곰팡이가 가득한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자랐죠. 그래서인지 이 친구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꿈을 어려서부터 갖고 있었어요. 어린 나이부터 남들보다 2배 3배 더 일을 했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러고는 30대 초반에 경제적 자유를 매우 빠르게 이었어요 지금은 완벽한 경제적 자유를 얻어 일을 전혀 하지 않아도 평생 먹고 사는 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매달 현금 흐름이 충분하게 발생됩니다 평생 원했던 경제적 자유를 이뤘을 때는 엄청난 행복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하고 곧이어 허무함과 우울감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니다 And when you're growing and giving is when life is magnificent. It doesn't matter how many statues, Oscars they give you or Emmys or how much money you have in the bank. We've all seen people had all those things and I get the phone call because they're depressed or somebody commits suicide in that area. So it's really an inner game. And I think that's what's missing for us today. Everybody's focusing on the outside world and how there's a lot of things in the outside world you'll never be able to control. You can influence, but you can't control it. 토니 로빈스 또한 매우 가난한 집에서 자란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고등학생 때 그는 5만 원 정도의 급여를 받으면서 주말에 청소 일과 이사 돕는 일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그는 지난 40년 동안 30개가 넘는 회사를 세우며 현재 연간 약 8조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토니 로빈스는 항상 새로운 목표를 향해 절대 멈추지 않는다고 합니다. 많은 20, 30대의 젊은이들이 토니 로빈스를 만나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 하는데요. 절 기억해 주세요. 언젠간 당신이 있는 위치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로빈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좋아요. 그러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저의 위치에 도달했을 때면 전더 이상 여기에 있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 성장을 멈추지 않을 것이거든요. 우리 같이 성장합시다. 행복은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목표에 조금씩 가까이 가는 것에 있습니다. 심리학 박사 조던 피터슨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죠. 목표와 거리가 줄어들 때 우리 뇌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즉 발전이 없다면 긍정적인 감정이 생겨나질 않는다는 거죠. Your brain is set up to produce positive emotion. Literally, this is what the positive emotion system does. It computes decrease between you and a goal. So, if you have a goal and you see that you've done something that moves you towards it, your brain produces a dopamine hit and that makes you feel good and it strengthens the neural circuits that moved you forward. It does both of those. That's reward and reinforcement. And what that means is if you don't have a goal, you have no positive emotion. 발전이란 건 말이죠. 하루아침에 100억 부자가 되는 것처럼 엄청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의미로 발전을 해석한다면 금방 지치고 번아웃만 찾아올 겁니다. 목표가 없다면 일단 목표부터 세우세요. 하찮은 목표라 생각돼도 상관 없습니다. 일단 하나를 선택하고 그것을 향해 행동해 보세요. 어차피 목표란 것은 가까워질수록 계속 바뀌게 되거든요. 건강, 돈, 관계 등큰 주제의 목표를 하나씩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러고는 지금 당장 이 목표로 한 걸음 가까이 가게 해줄 아주 작고 쉬운 선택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부터 하면 됩니다. 마라톤을 한다고 생각하고 어제 온 것보다 오늘 조금만 더 멀리 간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느껴보세요. 발전할 때 우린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지금 원하지 않는 곳에 있을 때 그곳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과정은 굉장히 즐거워요. 비만인 사람이 조금씩 살이 빠지고 건강해질 때 만족감을 느끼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이 가난에서 벗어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처럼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인생의 모든 부분이 그렇습니다. 굳이 발전해야 되냐고요? 네, 굳이 발전해야 됩니다. 발전이 없으면 행복도 없으니까요. 잠재의식을 바꾸고 현실을 바꾸는 7일 훈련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시청해보세요.